안녕하세요. 어제 테스트 잘 마치고 왔습니다. 제가 스웨덴 온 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22일 차인데요. 22일 차인데, 스웨덴 학교에 가보고 싶어서 왔는데 지금 시즌이 딱 제가 여기 도착한 시즌이 딱 여름방학 시작 시즌이었어요. 여름방학은 보통 두 달 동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해서 막 이것저것 하고 준비하고, 이것저것 다 처리할 거 하고 했는데 또 시간이 남잖아요. 학교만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되게 한동안 생각이 좀 많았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러던 중에 한식당에서 보조 직원? 그러니까 한식당에서 직원을 구한다고 공고를 보게 된 거예요. 근데 그걸 딱 봤는데 꽤 괜찮은 데였어요, 거기가. 맛집이라고, 되게 맛집이라고,
따뜻한 집으로 잘 오셨어요.
왜 갑자기 얘가 말하니? 아니, 그 맛집이라고 많이 알려진 데거든요. 근데 딱 그게 떴는데, 어? 뭐지? 그러고 바로 관심을 갖게 됐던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오기 전에는 아, 한식당에선 일하지 말아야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는데 되게 많았는데, 왜냐면 스웨덴어를 늘게 하려면 한국인들보다는 스웨덴 현지 사람들이랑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열심히 스웨덴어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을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내가 공부를 하는 속도와 일에 적용되는 속도에는 조금 아직까지 갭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시간은 하루 이틀 가고 있고 막 조급하거나 그랬던 건 아닌데 그냥 뭐랄까 뭐 개학까지는, 그러니까 학교 개학까지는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그것만 믿고 기다리기에는 좀 그런 상태였어요. 왜냐면 거기 가서 제가 바로 일을 해서 진짜 페이를 받게 될지도 모르고 아직 안 받게 될지도 모르고 뭐 그냥 관찰만 할 수도 있고 방문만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 한식당 공고를 보고 났는데 생각이 더 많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하루는 그 막 생각하느냐고 복잡해가지고 막 잠이 늦게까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아, 이거를 할까 말까? 아, 하다가 또 학교 개학이 되면은 그만둬야 될 수도 있는데 어떡하지? 막 아직 되지도 않았는데 한식당 가서 면접 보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뭐지? 그만둘 때 어떻게 말하지? 너무 짧게 일하다가 그만두면 안 되지 않나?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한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학교에서 방문을 하기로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방문을 하기로 정해준 것도 없고, 그렇다고 일을 한다고 정해준 것도 없고, 그리고 한식당도 면접 보지도 않았고 어떨지도 모르고 무슨 일 하게 될지도 모르고 거기가 좋을지 나쁠지 뭐 괜찮을지 아닐지 뭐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미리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가
그 고민을 하면서도 아, 이게 되게 그러니까 쓸데없다기보다 되게 성급한 고민이라는 거 아는데 또 고민이 되는 거예요. 막상 딱 직면하니까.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이걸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너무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해. 그냥 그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 뭐 거기서 일하다가 누가 널 스카우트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그냥 가서 일해봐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그 고민했던 것들이 갑자기 딱 착 단순해지는 거예요. 아니, 착, 딱, 간, 뭐라 해야 돼? 뭐라 그래야 돼? 딱 해결됐다고 해야 되나? 되게 단순하게 딱 정리됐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뭐 혼자서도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 얘기를 듣고 싶었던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친구의 그런 말을 듣고 나니까 정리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즐겁게 한식당 면접을 보고 테스트도 받고 왔어요. 근데 되게 분위기 되게 좋았고, 되게 좋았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막 사람들이 힘들지 않냐고 하는데 제가 거기서 설거지 담당을 했거든요, 거의. 뭐 어제 했던 일은 설거지하고 또 설거지하고 설거지하고 그다음 뭐 식기 위치 알고 그다음에 뭐 메인 요리 나갈 때 뭐 이거 DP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중간중간 보고 양파 까는 법 배우고 뭐 생강 까는 거, 뭐 당근 슬라이스 하는 거, 뭐 생강 써는 거, 뭐 그런 거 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옛날에 제가 케이터링 쪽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생각도 좀 나고, 근데 갈 때는 되게 솔직히 언제 이렇게 해보겠어요. 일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 왜냐면 저는 그 계약 될 때까지, 그러니까 8월 초, 8월 중순까지 그냥 공부할 생각도 있었으니까. 그냥 공부를 진짜 아싸리 공부를, 스웨덴어 공부를 완전 집중해서 해서 계약했을 때 진짜 이게 소통이 조금 어렵지 않게 그래도 소통을 할 수 있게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돈도 한국에서 벌어왔던 돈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고 가져온 거에 한 반 이상은 썼지만 그래도 있었고, 그래서 뭐 되게 가볍게 마음 가볍게 보러 갔거든요. 돼도 그만이고 안 돼도 그만이고.
언제 또 이런 마음가짐으로 일을 해보겠어요. 그래서 되게 행복하게 그렇게 갔는데 막상 딱 주어지니까 엄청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되게 재밌더라고요. 막 바쁘고 막 이런데 솔직히 뭐 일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안 바쁜 것보다 바쁜 게 덜 힘들지 않나요? 더 재밌고. 그래서 되게 재밌게 하고 왔던 것 같아요. 이게 그 주방 냄새가 있어요. 분명히 어제 일 끝나고도 손을 닦고 돌아오면서 지하철에서 계속 냄새가 나서 오자마자 핸드 워시로 닦고 또 씻으면서도 body wash로 닦았는데도 냄새가 나. 그래서 이거 전문가한테 여쭤보니까 치약으로 닦으면 된대요. 그래서 한번 치약으로 닦아보려고요. 요리하시는 분들 치약으로 닦으면 된대요. 그냥 근데 진짜 어제 일하면서 이게 은근 재밌는 거야. 아니 일단 주방 분위기가 좋았고, 그리고 돈 버니까 좋고, 그리고 거기가 맛집이잖아요. 그냥 한식당이 아니라 맛집 한식당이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뭐 보는 거나 뭐 맛보는 거나 뭐 그런 시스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분명히 배울 점이 있을 거고, 그리고 내가 분위기가 좋다고 했나? 그리고 시간대가 4시부터 10시까지예요. 6시간. 시간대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차도 거기서 딱 타고 그냥 쭉 오면 되거든요. 물론 이 집은 3달 살지만 그래도 어쨌든 지금은 그냥 앉아서 쭉 오면 되니까 교통도 나쁘지 않았고 그랬어요. 일단 사람들이 분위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친절하게 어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물론 이제 저한테 인수인계하고 나갈 뿐이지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하게 배웠어요.
어쨌든 지금 오늘 22일 차인데 스웨덴 온지, 스웨덴 워킹홀리데이 시작한 지 22일 차인데 진짜 감사하게도 집을 바로 구하게 됐고, 물론 3달이지만 집을 바로 구하게 됐고, 그리고 아직 일이 시작한 건 아닌데 제가 봤을 때 테스트를 되게 좋게 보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것도 되면 일도 구해졌고 페이도 생겼고, 그리고 또 낮 시간대 활용할 수 있고, 운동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 운동도 되게 저렴하게 다니고 있고, 그리고 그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랑 메일도 계속 주고받고 있고, 진짜 모든 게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 하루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그냥 하나하나가 다 감사하네요. 한국에 있었을 때는 진짜 이것저것 생각도 많고, 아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이 생각들을 영상에 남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잠긴 목소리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앞으로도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영상에 차곡차곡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